안녕하세요. 도라이 구대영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의 국내 배송 시작, 해외 구매 대행은 이제 끝났습니다. 오늘은 조금 경각심이 생길 만한 조금 자극적인 멘트로 시작을 해봤는데요. 오늘은 조금 경각심이 생길 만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알리익스프레스가 국내 배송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제는 정말 국내 일반 판매자들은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 보입니다. 거대 공룡 기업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국내 상품을 국내 배송을 시작을 했다. 얘기만 들어도 조금 숨이 막힐 만한 그런 내용이죠. 그렇다면 알리익스프레스 때문에 정말 해외 구매 대행이 끝이 난 걸까요? 저의 생각은 뒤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세 가지 정도 사이트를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그 이전에 실제로 뉴스를 보시면 우리나라 중앙일보에서 나온 8월달 뉴스인데요. 확 늘어난 중국 직구라고 나와있죠. 2분기 7,778억, 1분기에는 6,246억이었고 작년 4분기에는 4천억이었기 때문에 거의 2배가량 늘어났죠. 분기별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 2분기에 7천억이 넘었고 아마 3분기에는 이보다 더 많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8월 쇼핑앱 신규 설치 순위에 알리익스프레스와 테무라고 하는 사이트가 생겼는데요. 테무 또는 티무라고도 부르는 것 같아요. 이 알리와 테무는 중국 쇼핑몰 사이트입니다. 이제 보시다시피 알리익스프레스는 이제 거의 한국 사이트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한국어도 잘 되어 있고 한국 돈 한화로 결제를 하기도 매우 쉬워졌고요. 배송도 매우 빨라졌습니다. 7일 배송이라는 배송으로 해외에서 오는 것이 맞나 싶을 정도로 빨리 배송이 됩니다. 추가로 반품의 경우 반품지가 따로 존재하고 있어서 무료 반품도 진행이 되고 결제 또한 안전결제 등을 통해 안전하게 유지가 된다고 하니 구매자들 입장에서는 사용을 안 할 이유가 사실은 많이 없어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조금만 내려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판매할 수 없는 것들을 해외 구매 대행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저희가 판매할 수 없는 수전 같은 것들도 판매를 하고 있고, 그리고 KC 인증이 없이 판매가 불가능한 헬멧 같은 것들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런 조그만 커피 머신이라든지 저희는 구매 대행으로 판매할 수 없는 이런 가스버너 또는 이런 캠핑 난로 같은 것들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구매대행 판매자가 어려워진 건 중국 구매대행 판매자가 어려워진 것처럼 보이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4위를 하고 있다는 테무라는 사이트를 보시면 이렇게 테무는 중국 내에서도 굉장히 가품이 많이 있기로 유명한 사이트라고 합니다. 캉골 모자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4,000원이라고 하는데 제가 캉골을 잘 모르기 때문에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캉골 브랜드 제품이 4,000원에 판매가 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리보다 더 심각할 정도로 가격을 많이 다운시켜서 들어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러가지 제품들을 판매를 하고 있고 저희가 많이들 보았던 상품들을 많이 판매를 하고 있는데, 쭉 내려서 보시다 보면 조금 어떤 것들이 보이시냐면, 이렇게 내리시다 보면은 이 제품들의 지금 보면 다 품절 임박이라든지 방금 구매함이라고 떠 있잖아요. 여기 있는 분들의 이름이 다 한국인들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이게 다 판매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에 판매된 제품들이 이렇게 방금 판매됐다고 보여지는데 어떠세요? 조금 특이점이 하나 있지 않으신가요? 특이점이 뭐냐면 가격들이 대부분 10,000원 이하의 제품들이 대부분입니다. 거의 대부분의 제품들이 10,000원 이하의 제품들이에요. 그래서 배송을 한번 보시면 이 티무라는 사이트는 거의 대부분의 제품들이 무료 배송이라고 하고, 그리고 6일에서 20일가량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배송이 오래 걸리더라도 충분히 감안을 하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리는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는 중국의 쉬인이라고 하는 사이트인데 중국판 유니클로 사이트라고 합니다. 중국의 유니클로라고 불릴 정도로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제품들이 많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미 미국에서는 굉장히 많은 시장을 점유를 하고 있고 미국의 상장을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뉴스에 보시면 중국판 유니클로 쉬인 미 증시 상장 신청을 했다라고 나올 정도로 쉬인은 미국으로 뻗어나가고 있는 사이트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 사이트를 이번에 처음 봤거든요. 보시다시피 되게 저렴한 제품들부터 비싼 제품들까지 많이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여기 보시면 뭐 6불, 5불, 10불 뭐 여러가지 니트도 있고요. 뭐 특이한 옷들도 있고 다양한 옷들이 존재하고 있는데, 이 제품들이 다 저가임에도 불구하고 배송 정책을 보시면 이렇게 쭉 내려가서 배송 정책을 보시게 되시면 나라별로 배송이 이제 된다고 되어 있거든요. 네, 우리나라 사우스 코리아로 가서 보시면 배송 시간은 1일에서 3일이 소요가 되고, 배송은 무료 배송으로 사이트 내에 있는 모든 상품이 무료 배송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거대 공룡들, 거대 기업들하고 이러고 뛰가 싸워서 구매 대행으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라는 의문이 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사이트들만 보면 분명히 좌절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제 더 이상 해외 구매 대행은 끝이 났구나. 하지만 해외 구매 대행은 중국뿐만이 아니라 미국, 유럽, 일본, 호주 등등 다양한 나라가 있습니다. 저는 이 모든 나라에서 구매 대행을 하고 있고, 이 나라들을 제외하고 중국만 놓고 본다고 얘기를 하더라도 지금 당장 이 해외 구매 대행 사업이 망할까요? 제가 구매 대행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중국 구매 대행 또는 해외 구매 대행은 망했다라는 얘기들이 계속 나왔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도 망하지 않고 판매를 잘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신규 사업자로 뛰어들어서 매출을 계속 늘리고 계시는 분들, 수익을 계속 늘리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왜 그런 상황이 발생할까요?
그게 정말로 가능할까요? 여기 자료로 보시면 안드로이드 쇼핑 앱별 한국인 사용자 수 중복된 숫자는 제외를 한 추정치라고 얘기가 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한 아이디로 여러 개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하나로 봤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보시면 쿠팡은 약 2840만 명, 2840만 명이 사용을 하고 있고, 11번가는 816만 명, 그리고 지마켓은 580만 명. 근데 알리익스프레스가 처음으로 610만 명을 돌파를 하면서 지마켓을 따라잡은 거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테무 또한 8월부터 시작이 된 사이트인데 거의 세 달 만에 260만 명을 돌파를 했죠. 그리고 쉬인 같은 경우는 작년에는 5만 8천 명에서 지금 다시 67만으로 늘어난 수치가 됐습니다. 데이터 분석이라는 게 되게 어려워 보이지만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물론 이 데이터가 매출의 전부를 증명해 주거나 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직까지도 쿠팡 그 다음에 이제 11번가가 배치가 되어 있지만 실제로 거래 금액은 알리익스프레스가 11번가보다 훨씬 더 많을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어찌됐든 그런 것들을 제외하고라도 알리익스프레스가 1년 만에 2배가 성장을 했다라는 것은 앞으로도 더 빠르게 성장을 할 수 있다라는 건 사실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로 쉬인이 지금 사용자가 줄어들었다가 다시 늘어났던 이유는 제품의 품질 이슈가 굉장히 컸다고 해요. 해외 구매 대행을 하다 보면은 의류 같은 것들은 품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때문에 문제가 생겨서 교환을 하는 경우도 많이 발생을 하는데, 그 품질 이슈 때문에 줄어들었다가 다시 늘어났다가 이렇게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알리익스프레스를 사용을 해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겼을 수도 있죠. 공격적으로 광고를 했기 때문에 더 빠르게 늘어난 건 사실입니다만, 알리에서 구매한 제품들이 질이 좋아서 계속 사용을 한다면 모르겠지만 조금만 사용하고 고장이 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네, 그래서 실제로 경험하신 분들이 다음번에는 알리익스프레스 제품을 구매하지 않을 확률도 있고, 한 번에 좋은 경험이 아니면 다음번부터는 다시 구매하지 않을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보다시피 중국 구매 대행은 아직까지는 가격이 매우 저렴하고 저가의 제품들, 그리고 저관여 상품들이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저가 저관여 상품들이란 가격이 싸고 한 번쯤 또는 잠깐이라도 필요해서 구매를 하게 되는 것들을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저희가 판매를 하려면 고가의 고관여 상품을 골라서 저희가 구매 대행을 한다면 충분히 아직까지도 저희는 구매 대행으로 성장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해외 구매 대행을 계속 하시고 해외 구매 대행을 사업을 성장시켜서 나중에 본인만의 온라인 사업, 본인만의 브랜드를 만들고 싶으신 대표님들의 경우 사업을 확장하고 싶으신 대표님들께서는 반드시 남들과는 다른 전략을 통해서 성장을 해야 합니다. 반자동으로 그냥 때려 올려서 무지성으로 아무거나 팔려라 이렇게 올리는 거, 물론 지금은 먹힐 수도 있어요. 앞으로 1, 2년 사이에도 먹힐 수 있습니다. 왜? 아직까지는 쿠팡이 2800만 명, 네이버는 여기에 나와 있지 않지만 쿠팡이 보통 일반적으로 23% 정도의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네이버가 22% 정도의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다고 하니 아직까지는 알리익스프레스가 쿠팡과 네이버를 뛰어넘는 것은 어려운 건 사실이기 때문에 한 1, 2년 정도는 반자동으로 계속 하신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1, 2년 정도는 먹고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앞으로 대표님들께서 더 성장을 하고 더 커지고 싶다면 반자동으로 때려 올리는 방법보다는 반자동으로 올리더라도 조금 더 공을 들이고 상품을 조금 더 가공해서 예쁘게 만들어서 저들이 올리고 판매하는 알리익스프레스랑 TMO 같은 데다가 올리는 상품들보다 조금 더 있어 보이게끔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있어빌리티를 만들어내셔야지 더 나은 상품처럼 보일 것이고 사람들에게, 구매자들에게, 고객들에게 안정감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해외 구매 대행이 망했다 라는 이야기는 제가 시작했던 2017년도에도 있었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매년이 아닌 매일매일 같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작해도 시작한 지 두세 달 만에 부업으로 월급보다 많이 버시는 대표님들도 계세요. 정말로 내가 해외 구매 대행 업을 통해서 돈을 벌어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제대로 배우고 공부하시고 저런 이야기들에 현혹되지 마시고 꾸준히 열심히 성장하는 발판을 마련해서 정말 꾸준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빚 좋은 개살구처럼 남의 매출들만 쫓다 보면 그 사람들이 얼마다, 내 매출이 얼마다, 내 순이익이 얼마다 이런 것들에 눈 돌아가지 마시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에만 최선을 다해서 하나하나 쌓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매출 같은 거 누구나 다 만들어낼 수 있어요. 최근에 일어났던 아주 큰 사건이었죠. 전청조 씨, 이름 발음도 잘 안됩니다. 그분이 어플을 통해서 잔고 인증을 했죠. 어플을 만들어 가지고 잔고 인증을 했어요. 그러면 저런 비슷한 사이트, 인증해주는 사이트, 매출 같은 거를 똑같이 만들어주는 사이트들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요? 돈만 있으면 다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제발 속지 마시고 순이익이 얼마고 저 사람이 얼마나 번다라는 내용에 눈이 돌아가지 마시고 정말로 본인이 한 땀 한 땀 최선을 다해서 하시다 보면 누구나 다 온라인 구매 대행으로, 온라인 사업으로 월급만큼 그리고 월급보다 더 많이 버는 그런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카더라만 듣고 믿고 하다가 포기하지 마세요. 아무거나 주워 듣지 마시고 제대로 보시고 제대로 배우셔서 제대로 성장하시는 대표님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고 저희 카페와 오픈 톡방에 놀러 오셔서 이야기도 많이 하고 같이 성장하면서 구매대행 또는 온라인 사업가로 발돋움할 수 있는 대표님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